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남자는 여자보다 먼저 세상을 떠난다. 이 말은 단순한 속설일까요? 아니면 실제로 과학적 근거가 있는 걸까요? 어쩌면 지금 이 순간 이 이야기가 단지 남의 얘기 같지 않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남겨두고 먼저 떠나는 일이란 누구에게나 두려운 상상일 테니까요. 비놀랍게도 통계적으로 남성의 평균 수명은 여성보다 짧습니다. 국내외 데이터를 살펴보면 남성의 기대 수명이 여성보다 몇 년씩 짧게 나타나는 경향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왜 그럴까요? 단순히 남성의 체력이 더 약해서일까요? 아니면 문화적인 이유, 사회적 압박, 혹은 생활 습관 때문일까요? 때로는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지나치게 되는 작은 습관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모르고 넘어가곤 하죠. 그럼 우리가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생물학적 요인 때문일까요? 아니면 남성들이 경험하는 스트레스나 사회적 기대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일까요? 이 영상에서는 그동안 우리가 잘 몰랐던 이유들을 하나씩 풀어보며 우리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중요한 정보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그건 그냥 나이 들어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일이 아니냐? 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수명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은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우리가 스스로 바꿀 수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식습관이나 운동, 정신적인 건강관리까지 우리 삶의 여러 부분들이 서로 얽혀 있습니다. 과연 어떤 비밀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단순히 수명 차이를 설명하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가 앞으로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과는 다른 시각에서 남성들의 수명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을 파헤쳐보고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건강한 습관들을 제시해드릴 것입니다. 첫 번째로 생물학적 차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남성과 여성의 신체 구조와 생리적 특징은 수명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남성은 엑스와이 염색체 구조로 인해 특정 유전 질환에 더 취약합니다. 여성의 경우 엑스엑스 염색체가 하나의 결함을 보완할 가능성이 높은 반면 남성은 이를 대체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부족합니다. 또한 호르몬 차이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여성의 에스트로겐은 심혈관계를 보호하고 세포 노화를 지연시키는 역할을 하지만 남성의 테스토스테론은 근육량 증가 등의 긍정적 효과를 제공하는 동시에 심혈관 질환에 대한 보호 효과는 미미합니다. 지방 분포 역시 남녀 간의 건강 차이에 기여합니다. 여성은 주로 체지방이 피부 아래 축적되는 반면 남성은 내장 지방이 더 많이 축적됩니다.
이 내장 지방은 염증을 유발하고 대사질환 및 심혈관계 문제의 위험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게다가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도 다릅니다. 남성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더 강렬한 신체적 반응을 보이며 이는 심혈관계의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이러한 생물학적 요인들은 우리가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개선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러한 생물학적 취약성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실천 가능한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건강검진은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심혈관 질환, 당뇨병, 암 등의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정기적인 혈압, 콜레스테롤 수치, 혈당 검사를 통해 조기에 이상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의 경우 초기 증상을 놓치지 않도록 매년 검사를 받는 것이 권장됩니다. 이어서 지방이 내장에 축적되지 않도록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일, 채소, 통곡물, 그리고 지방이 적은 단백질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고 특히 불포화 지방을 포함한 식사를 권장합니다. 내장 지방 축적을 줄이기 위해서는 기름진 음식, 가공식품, 고당도 음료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대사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운동은 심혈관 건강을 보호하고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특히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등의 유산소 운동은 심장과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근력 운동을 통해 근육량을 유지하거나 증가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주 삼십사 회, 삼십 분 이상의 운동을 목표로 하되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적절한 운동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는 신체에 큰 부담을 주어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남성은 스트레스를 신체적으로 반응하는 경향이 강한데 이를 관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명상, 요가, 심호흡 연습 등을 통해 심리적 안정감을 찾고 신체적으로도 긴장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규칙적인 취미 생활이나 친구, 가족과의 소셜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가 쌓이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수면은 신체 회복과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수면이 부족하면 심혈관 질환과 대사질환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칠십팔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편안한 수면 환경을 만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사회적 역할과 스트레스가 남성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좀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전통적으로 남성들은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가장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맡아왔습니다. 이러한 역할은 경제적, 심리적 부담을 동시에 안겨주며 종종 이 부담을 혼자서 감당해야 한다는 생각에 빠지게 됩니다. 직장에서의 성과와 가정 내 책임을 동시에 충족해야 하는 압박을 받으며 그로 인해 정신적 스트레스가 쌓이고 이를 해소할 시간이나 기회를 충분히 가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남성들은 종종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는 태도를 취하게 되는데, 이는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심화시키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또한 사회적으로 남성에 대한 고정관념과 전통적인 남성성에 대한 기대는 이 문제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남성들은 종종 강해야 한다, 감정을 표현하면 약해 보인다는 사회적 압박을 받으며 자라납니다. 이러한 기대는 남성들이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거나 스트레스를 관리할 적절한 방법을 찾는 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실제로 많은 남성들이 감정을 억누르거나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과음, 흡연, 폭식 등 부정적인 방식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행동들은 단기적으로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듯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심혈관 질환, 우울증, 당뇨병과 같은 만성 질환의 위험을 높이는 요인이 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러한 문제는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남성들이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하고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문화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가정 내에서나 직장에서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는 것이 이상하거나 약점으로 여겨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가족과의 대화나 친구와의 교류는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전문적인 상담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상담은 개인적인 고민을 외부의 시각으로 바라보고 해결책을 찾는 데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주변 환경에서 남성들이 감정을 표현하고 도움을 구하는 것을 장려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직장 내에서는 감정을 공유하는 것이 강함의 표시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문화를 만들고 사회적으로도 남성들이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는 인식을 확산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지지적인 분위기는 남성들이 건강하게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결국 남성들이 사회적 역할에서 오는 압박을 건강하게 관리하고 감정을 표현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는 것은 단지 개인의 건강을 위해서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전체 사회의 건강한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데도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건강관리와 생활습관이 남성과 여성 간의 수명 차이에 미치는 영향을 좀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남성들은 일반적으로 건강관리에 소홀한 경향이 있습니다. 작은 증상을 무시하거나 그냥 지나가겠지 하는 생각으로 병원에 가지 않거나 정기적인 검진을 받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예로 많은 남성들이 두통이나 가벼운 가슴 통증이 있을 때 이를 심각하게 여기지 않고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미한 증상도 심장질환이나 다른 심각한 질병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질병이 이미 상당히 진행된 후에야 병원을 찾게 되는 일이 많습니다. 반면 여성들은 자신의 몸 상태에 좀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건강 이상을 조기에 발견하고 대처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특히 여성들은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유방암, 자궁경부암 등 여성 특유의 질병을 예방하려는 노력이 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건강을 더 잘 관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차이는 건강에 해로운 습관에서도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남성들은 흡연과 음주와 같은 건강 해로운 습관에 더 쉽게 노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흡연은 폐암, 심혈관 질환, 호흡기 질환 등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으로 특히 폐암은 남성에서 여성보다 더 높은 발생률을 보입니다. 음주는 간 질환, 고혈압, 뇌졸중 등 여러 질병의 위험을 증가시키는 주요한 원인으로 남성들이 음주를 더 많이 하고 폭음하는 경향이 더 강한 것도 수명의 차이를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미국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남성들이 여성보다 평균적으로 음주량이 많고 알코올과 관련된 질병으로 인해 사망할 확률이 훨씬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남성들은 기름진 음식과 육류를 선호하는 경우가 많아 비만과 대사질환의 위험이 커지는데 이는 당뇨병, 고혈압, 심장질환 등의 발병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반면 여성들은 야채와 과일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단을 선호하는 경향이 더 강하고 상대적으로 건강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식습관 차이도 수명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식에서도 남성과 여성 간의 큰 차이가 존재합니다. 여성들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친구들과의 대화나 가족과의 시간을 통해 감정을 공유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감정을 털어놓고 공감과 위로를 받는 방식으로 스트레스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 남성들은 스트레스를 억누르거나 과음, 폭식 같은 부정적인 방식으로 해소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습관은 순간적으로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몸에 큰 해를 끼칩니다. 과음은 간에 부담을 주고 폭식은 비만을 초래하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적절히 해소하지 못하면 만성적인 스트레스 상태에 놓이게 되어 면역력이 약화되고 정신적, 신체적인 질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남성들은 자신의 건강에 좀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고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를 실천하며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러한 노력은 단지 수명을 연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있어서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주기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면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정신적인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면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이고 활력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남성들이 더 건강하고 오래 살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은퇴 후의 삶과 사회적 연결이 남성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은퇴는 많은 남성들에게 인생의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만듭니다. 평생 동안 직업과 성취를 통해 자신을 증명해왔던 남성들에게 은퇴는 정체성과 역할의 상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에서의 사회적 역할과 인간관계가 중요한 요소였던 만큼 직장이 없는 상태에서 새로운 의미를 찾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직장에서의 인간관계가 단절되면 새로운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이는 고립감을 심화시킬 가능성을 높입니다. 반면 여성들은 은퇴 후에도 비교적 다양한 인간관계와 활동을 통해 심리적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여성들은 가족 내에서 주로 관계를 유지하거나 친구들과 자주 연락을 취하며 자원봉사나 취미 활동에 참여하는 등 사회적 활동을 활발히 합니다. 이는 남성과 여성 간의 사회적 관계 유지 능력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남성들은 종종 은퇴 후 자신만의 공간에 갇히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그들이 새로운 친구를 사귀거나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만듭니다. 이러한 상태가 지속되면 외로움과 우울감이 쌓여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회적 관계가 단절되면 심리적 불안정이 초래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심혈관 질환, 우울증, 고혈압, 심지어 치매와 같은 질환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고립된 생활은 면역력 저하, 스트레스 호르몬 증가, 수면 질 저하 등 신체적인 문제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건강관리 요소임을 알 수 있습니다. 분명 은퇴 후에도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은퇴 후에는 가족과의 유대감을 계속 유지하고 친구들과의 관계를 적극적으로 이어나가며 새로운 취미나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역 커뮤니티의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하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 건강과 심리적 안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이나 단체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단지 정신적인 만족감을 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신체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남성들이 은퇴 후에도 사회와 계속해서 연결되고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으며 삶의 질 또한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고립감은 단순히 심리적인 문제에 그치지 않습니다. 실제로 사회적 고립은 혈압 상승, 스트레스 호르몬 증가, 심지어 수면 질 저하와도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한 연구에서는 고립된 상태에 있는 남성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심장 질환에 걸릴 확률이 일 점 오 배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처럼 고립된 생활은 남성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남성 스스로가 적극적으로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고 사회에 참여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며 가족과 사회 역시 이를 지지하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가족은 남성들이 사회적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지역사회는 남성들이 편안하게 교류할 수 있는 다양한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이러한 노력이 남성들의 노년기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건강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활발한 활동을 통해 심리적, 신체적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남성이 여성보다 일찍 세상을 떠나는 이유는 단순히 생물학적 차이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관리 방식, 건강 습관, 그리고 은퇴 후의 사회적 관계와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생물학적인 차이는 물론 남성들의 유전자와 호르몬 차이에서 비롯된 취약성을 만들지만 그 외에도 건강을 지키지 않는 습관, 스트레스 해소 방식을 잘못 선택하거나 은퇴 후 사회적 고립에 빠지는 등의 사회적, 심리적 요인들이 남성의 수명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남성들이 직장에서 겪는 스트레스를 제대로 해소하지 못하거나 흡연과 음주, 불규칙한 식습관 등을 통해 건강을 해치는 경우가 많다는 점에서 이러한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문제들을 충분히 인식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건강을 관리하는 방식에 변화를 주고 스트레스를 더 건강하게 관리하며 사회적 관계를 더욱 적극적으로 형성하고 유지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균형 잡힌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을 실천하며 스트레스는 명상, 운동, 친구들과의 소통을 통해 건강하게 해소하는 습관을 기를 수 있습니다. 또한 은퇴 후에는 가족, 친구들과의 관계를 적극적으로 유지하고 새로운 취미나 사회적 활동을 통해 고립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지 남성의 수명을 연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채택하고 스트레스를 제대로 관리하고 사회적 관계를 풍부하게 유지함으로써 남성들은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삶을 더욱 풍성하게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사회는 남성들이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지지하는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는 건강뿐만 아니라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매일 삼십 분씩 운동을 시작하거나 식단을 조금씩 개선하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한 주에 한 번 친구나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계획을 세워보세요. 큰 변화는 작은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습관이 모여서 큰 결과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화는 시간이 걸리지만 그 첫 걸음을 내딛는 것 자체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더 나은 내일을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변화입니다. 변화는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되는 작은 선택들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단지 건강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위한 과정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부터 건강한 습관을 실천하고 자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려는 노력을 시작한다면 그 결과는 단순히 수명이 늘어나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운동을 하며 누구와 시간을 보내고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내일의 모습이 달라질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만들고 그 변화는 우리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선택하고 운동을 통해 몸을 돌보며 정신적인 건강을 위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면 시간이 지나면서 그 모든 노력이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또한 우리 주변의 사람들과의 관계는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이고 의미 있는 관계는 우리에게 힘을 주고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오늘부터 조금씩이라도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려는 노력을 해보세요. 함께 웃고 함께 나누는 시간들이 여러분에게 큰 행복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 모든 변화는 여러분이 시작할 수 있는 작은 걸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바로 그 첫걸음을 내딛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작은 변화라도 그것이 모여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시간이 흐르면 여러분은 자신도 모르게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시작할 수 있는 내일을 위한 첫걸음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자신에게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과 관심을 아낌없이 주고 매일 조금씩 건강한 선택을 하세요. 그 변화는 여러분의 삶을 훨씬 더 의미 있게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더 나은 내일을 향한 첫걸음을 오늘 내딛는 것이 바로 여러분에게 가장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